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입양이다 그랬지. 자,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어떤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입양하실까? 혹시 생각나는 거 있어? 하나님이 하임이를, 하임이가 사실은 어 저기 청량리에 사는 초등학생이지만 내 아들로 입양해야 되겠다 할 때 하나님은 어떤 방법으로 하임이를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하실까? 여기다가 종이에다가 딱 글자 써서 이름 김하임 입양합니다. 도장 빡 찍어가지고 우체통에 탁 넣으실까? 그렇게는 안 해. 하나님은 그렇게 입양하는 건 아니야. 어떻게 입양할까? 어? 와우. 지유.
하나님이 우리를 입양할 때 예수님을 같이 같이 두셔서 입양해.
이야. 자, 우리 박수 다섯 번 시작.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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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박수 다섯 번 몰라? 박수 다섯 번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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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알겠지? 다섯 번 맞다니까. <laughs> 자, 다, 박수 다섯 번 시작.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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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어?
지금 열 번 친 거 아니에요?
아니, 이제 다섯 번을 한 번 더 하자 이 얘기지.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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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다섯 번 맞다니까. 어, 지유 백 점. 자, 우리 지난주에 어, 지난주에 우리 어떤 성경 읽었는지 생각나요? 지난주에? 지난주에 어디였지? 갈라디아서. 갈라디아서 한번 찾아보자. 갈라디아서 사 장. 어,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
오, 갈, 엠.
갈라디아서는 삼백칠 쪽에 있습니다. 삼백칠 쪽.
저는 숫자가
숫자가 없어요? 숫자 여기 있네. 삼백칠 찾아봐요. 응. 옳지. 거의 다 왔다.
여기 있다.
삼백일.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응, 육 절 찾아. 옳지. 거의 다 왔다. 삼백사. 사 장 육 절 여기. 자, 다 같이 읽어보자. 준비 시작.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자, 여기 보니까 우리에게 뭘 준다고? 아들의 영. 아들의 영은 뭘 말하냐면 예수님의 마음이다 생각하면 돼요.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할 때 그냥 입양하는 게 아니라 지유 말처럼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의 마음도 우리에게 줘. 그래서 어? 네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하고 비슷하네. 그럼 너도 내 아들, 너도 내 딸, 이렇게 입양하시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하나님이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실 때 어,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 그래서 나, 내가 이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을 내가 영접하면 나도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어. 이걸 우리가 믿음이라 그래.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도 예수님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러면서 죽지 않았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렸을 때 다 이루었다라고 하면서 죽었어요. 그 말은 뭐냐면 내가 저 사람들, 죄인들, 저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내가 십자가에서 잘 죽었다 이 말이야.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임이에게, 지유에게 예수님의 마음도 주신다. 그래서 내 안에는 누가 살고 있어요? 나는 예수님과 같이 살고 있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는 우리가 알았지. 다음에 또 물어보면 잘 대답할 수 있겠지? 그런데 누가복음 우리 찾았던 누가복음 이십 장 다시 한번 찾아봐. 이십 장 삼십육 절. 어, 벌써 다 찾았어. 대박. 자, 누가복음 이십 장 삼십육 절에 보니까 여기에도 하나님의 자녀가 나온다. 그치? 이 하나님의 자녀는 근데 뭔가 좀 다른 사람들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뭐가 좋은 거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무슨 일이 생길까? 자, 내가 누구의 아들이 됐어요. 내가 누구의 딸로 입양이 됐어. 그러면 바뀌는 게 뭐야? 첫 번째는 아버지가 생긴다는 거야. 그치? 두 번째는 내가 아버지의 말을 순종하면서 살 수 있게 된다는 거야. 그치? 세 번째는 뭘까? 세 번째는 유업을 받게 된다. 유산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자, 질문. 유산이 뭡니까? 유업이 뭡니까? 유업.
유럽이요.
유, 유럽 아니고, <laughs> 유럽 아니고 유업. 쉬운 말로 유산. 유산이 뭡니까? 자녀들한테 많이 주는 거? 용돈 아니야? 그거 용돈? 어? 유산이 뭡니까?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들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너희는 유업을 받을 수 있게 됐다. 유산을 받을 수 있게 됐다. 그렇게 말했어. 유산이 뭘까?
유산은 아버지가 자녀한테 줄 수 있는 건데 아버지가 옆집 철이한테는 줄 수 없는 거야. 아들한테만 주는 거야. 자녀한테만 주는 거야. 유산은. 그래서 만약에 나는 너무 마음이 좋아. 에, 나는 너무 마음이 착하니까 어 저기 어 저 아프리카에 있는 어 깐따빌레한테도 내가 유산을 줄래요. 그런 건 안 돼. 유산은 자녀한테만 줄 수 있어. 그러면 지유가 생각해봐.
근데 그러면 유산은 뭐예요?
그러니까 유산을 지금 물어본 거야. 유산이 뭐냐고. 유산이 뭘까?
아, 어제 선생님이 알려준 것 같은데 학교에서. 그냥 재산 아니에요?
재산이라고 할 수도 있어. 그 말도 맞아. 유산은 사실은 뭐냐면 아버지가 나이가 들어서 이제 죽게 되잖아. 아버지도 나이가 들면 죽겠지, 그치? 어, 알겠어. 뭐야?
자기가 죽으면 이제 돈을 가질 사람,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돈을 가질 사람이 없으니까 그거를 자기가 키우고 있었던 아들한테 주는 것.
맞았어요. 이야. 박수 다섯 번. 시작. 짝짝짝. 아, 대박. 아버지가 나이가 들어서 죽게 되면 아버지가 가지고 있던 것들이 누구한테 가는 거야? 자녀한테 가는 거야. 이걸 유산이라 그래. 근데 생각해봐. 아버지는 그러면 뭘 가지고 있었을까? 한번 생각해보자. 아버지는 어? 영? 오, 좋아. 또 재산 좋아. 또
아들.
아들도 가지고 있지. 자, 좋아. 또 <laughs> 딸, 뭐 딸도 쳐. 딸 좋아. <laughs> 가족 좋아. 와. 지유 어저께 뭐 맛있는 거 먹고 잤니? 머리가 흉흉흉흉하네. 어, 가족 좋아. 또 뭐가 있을까? 이건 생각하기 좀 어려울 수도 있어. 응? 물건들 좋아요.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어, 지위, 지위를 뭐라고 말해야 돼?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힘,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권위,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영광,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지혜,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지식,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위엄들을 다 자녀에게 물려주는 거야. 그래서 훈계도 있지. 당연히 훈계도 있어. 훈계도 있어. 아버지가 죽을 때 이제부터 너가 내 유산을 받아라 하면 그때부터 이 친구가 아버지처럼 살아가야 되는 거야. 아버지처럼 훈계도 하고 아버지처럼 영광도 가지고 아버지처럼 위엄도 있고 권위도 있고 아버지가 가지고 있던 땅도 잘 운영하고 가족들도 다 운영하고 이렇게 하는 게 유산이야. 그러니까 유산은 중요하니 중요하지 않니? 엄청나게 중요한 거야. 자녀 외에는 줄 수가 없어. 자녀에게만 줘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유산을 받을 수 있게 됐다고 했을 때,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유산으로 주실까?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받는다는 건데, 어쩐 일이야? 와, 오늘 마이크가 쉴 틈이 없네. 자,
영.
영 좋습니다. 하, 지금 좋아요, 지유. 하이미는 어떻게 생각해?
질문을 다시 한번 말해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질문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질문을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해 줄게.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셨다는 건 알겠지? 그런데 하나님도 죽을 수 있나? 하나님은 안 죽잖아, 그치? 하나님이 안 죽으면 우리가 유산을 어떻게 받아? 그리고 하나님이 죽지도 않는데 하나님이 우리한테 무슨 유산을 준다는 거야? 응? 땅콩을 준다는 거야? 응? 고픈 휴지 준다는 거야? 하나님은 죽지 않아요. 하나님은 영원히 살아있어. 그런 영원히 살아있으면 우리가 어, 하나님이 영원히 살아있으니까 난 유산 받을 게 없네. 그런 게 아니야. 하나님은 그래도 우리한테 유산을 줘요. 자녀가 되자마자 주는 거야. 자녀니까 받을 수 있, 있, 있을 권리가 있으니까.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유산을 줄 거냐 이 말이에요. 어떤 유산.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한, 주는 거야.
근데 천국이 하나님 집이니까 천국에 가면은 자녀가 되는 거예요.
이야, 잠깐만. 우리 지우가 어저께 목사님 설교할 거 몰래 본 거 아니야? 응? 몰래 본 거 아니야? 대단한데? 너무 어마어마한데? 하나님은 천국을 가지고 있지, 그지? 천국은 누구 거야? 하나님 거야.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한테 하나님 거가 천국이니까 우리에게도 천국을 주시고 우리도 천국에서 살게 해준다. 이게 유산이에요. 자, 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 어마어마하게 큰 문제가 있어. 천국을 유산으로 받고 내가 천국에서 살 수 있게 됐구나. 야, 하나님의 자녀 너무 좋아. 거기까지는 너무 좋은데 하나님은 영원히 산단 말이야. 근데 하이미는 영원히 살 수 있어요? 하면 하이미 영원히 못 살아. 천국에 살게 해줄게 했는데 어 좋아. 그런데 내일 꼴까닥 죽었어.
아무 소용이 없잖아. 천국을 줄게. 좋지? 네, 좋아요. 와! 하다가 넘어져서 죽었어. 아무 소용이 없어요. 하임이한테 야, 하임아 이거 있잖아. 엄청나게 맛있는 초콜릿이야. 한번 먹어볼래? 아, 감사합니다. 팍 하다가 먹기에 퉁 찍어서 죽었어. 먹지도 못하고 죽었어. 그럼 아무 소용이 없잖아. 천국에서 살려면 꼭 필요한 게 있어요. 뭐가 필요하냐? 하나님처럼 우리도 천국에서 살려면 우리도 하나님처럼 영원히 살아야 돼. 응? 전신갑주도 필요하지요. 전신갑주도 필요하고 아까 우리 하임이 뭐라 그랬지? 말씀도 필요하고 다 필요한데 일단 우리가 하나님의 영원한 유산을 받으려면 우리도 영원히 살아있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지금부터 말해줄게. 하나님은 천국만 주시는 게 아니고 천국에서 꼭 필요한 것도 같이 주시는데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거야. 이것도. 하나님은 뭘 가지고 있냐? 하나님은 영원한 생명도 가지고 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죽지 않아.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한 생명이 없어요. 병들면 죽거나 나이 들면 죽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자녀에게 하나님은 뭘 주시느냐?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 그래서 천국에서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어. 누가복음 이십 장 삼십육 절 다시 보자. 같이 읽어봅시다. 준비 시작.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라. 하나님의 자녀는 죽을 수가 없대. 다시 죽을 수도 없대. 천사처럼 그렇대. 그러면 먼저 죽은 사람은 어떻게 해요? 우리 할아버지 먼저 죽었는데요. 그 사람은 어떻게 돼요? 다시 부활한다. 부활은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걸 말하는 거야. 하나님의 자녀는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유산으로 받기 때문에 다시 죽을 수도 없고 죽은 사람은 부활한다는 거야. 자, 그러면 마지막, 우리가 교회 와서 예수님을 믿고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잖아. 그거는 어떤 약속 때문에 그런 건데 그 약속이 뭘까? 그 약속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시는 유산을 받아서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을 얻게 된다고 하는 약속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거다. 예수님이 이 약속을 다 했어. 근데 너무 신기하지 않나? 왜 이런 약속을 하셨을까? 예수님이 만약에 어떤 약속을 하려면 야, 야, 하임아, 내가 너한테 꼭 약속할 테니까 내가 너한테 좋은 거 줄 거 약속할 테니까 지금 나한테 오천 원만 빌려줄래? 이러는 거면 이해가 되지만 우리는 예수님한테 뭐 줄 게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한테 뭐 하나님 필요하면 이거 쓰세요 할 그런 게 하나도 없어. 하나님은 부족한 게 하나도 없어. 그런데도 하나님은 우리한테 먼저 약속을 하신 거야. 먼저.
우리는 뭐 약속할 때 뭐 필요한 게 있으면 약속한단 말이야. 아빠 나 이거 하나 해주면 아빠 나 꼭 이번에 공부 열심히 해서 백 점 맞을게요. 약속. 이러는 건 이해가 되지만 하나님은 그런 게 아닌데도 우리한테 먼저 약속을 했어요. 응? 이걸 뭐라 해? 이걸 언약이라 한다. 언약. 다음에 또 말해줄게. 잘 기억하고 있어봐. 옛날에도 말했지. 기억나지? 언약이라 그래. 하나님은 우리한테 먼저 약속을 해줬어. 그리고 내 아들을 보내줄 테니까 그 아들인 예수님을 잘 받아들이면, 예수님을 잘 영접하면, 예수님을 잘 믿으면 내가 영원한 생명도 약속해 줄게. 그래서 교회 다니는 사람, 사실 예수님 믿는 사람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아. 죽어도 상관이 없어. 부활할 수 있으니까. 우리는 영원히 살 거야. 어디에서? 천국에서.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보면 우리는 우리가 눈으로 보고 이 세상에서 느끼는 생명보다 더 훌륭한 생명을 가지게 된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얻게 된 거야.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천국에 살 걸 준비하면서 살아야 되겠지. 내가 어차피 천국에 갈 거니까. 천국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 천국에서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나는 무슨 모습으로 살면 좋을까? 그걸 생각하면서 살아야 되겠지. 어떻게 하면 내가 똥을 잘 쌀까? 이런 거 고민하면서 살 필요가 없어요. 어떻게 하면 내가 다른 사람보다 돈 많이 벌까? 이거에 막 빠져가지고 정신 못 차리면 안 돼. 어떻게 하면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예뻐질까? 어떻게 하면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인기가 많아질까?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있어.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영원한 생명을 잘 가지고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이 유산을 내가 까먹지 않고 잊어버리지 않고 늘 생각하면서 살 수 있을까? 라는 거야. 이 생각을 진짜 잘하면 어떻게 되냐 하면 온 세상이 하나님으로 가득 찬 것처럼 보여. 이 세상은 정말 힘들고 어려운 세상이지만 사실은 하나님으로도 가득 차 있어. 이걸 못 느끼는 사람 진짜 많아. 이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정말 많이 하면, 하나님에 대한 마음을 깊이 가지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유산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면 온 세상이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어서 사실은 하나님에 대해서 할 말이 많아진다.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을 진짜 기뻐하게 돼. 응? 천로역정의 크리스찬이 딴 데 생각 안 하고 앞으로 갈 것만 생각하는 것처럼 그런 거야. 천로역정 안 읽었어? 그 애기들, 아이들용 천로역정도 있거든? 한번 어, 그림 많은 거.
어, 그림.
그거 재밌으니까 심심하면 읽어봐. 알겠지? 어.
음,
어, 맞아. 집에 있을 거야. 아, 교회도 있으니까 조금씩 읽어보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 예수님 덕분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그리고 하나님의 유산도 받게 되는데 그 유산은 사람들이 주는 것하고는 차원이 다른 영원한 생명과 천국이다. 그래서 나는 이 생명을 어떻게 늘 생각하고 안 잊어버리고 천국에서 어떻게 살지 고민하면서 살아가는 것이다. 알겠죠? 무슨 말인지? 좋아. 우리 지우는 아까부터 하품하고 코딱지파고 어, 대단한데 대답은 또 너무 잘하고 또 어, 코딱지파면 대답 잘하는 거 아니야? 그지? 자, 우리 기도합시다. 손 모으고 다음 주에 지우 기도 준비해 주세요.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